구월 사일 목요일 아침 묵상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에는 이제 거룩하고 구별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가르쳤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잘 지키고 있지만 더욱 잘 지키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그런데 더욱 많이 힘쓰라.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문자 그대로 우리 삶에 적용하면 조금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서는 누구에게 쓴 편지죠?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쓴 편지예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목회자가 성경을 열심히 가르치면서 반드시 동일하게 열심히 해야 될 게 역사에 대한 공부입니다. 그래서 총신대학교에서 과를 만들 때 보면 성경에 관련된 과를 중심으로 과를 시작했어요. 그 역사가. 그래서 역사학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같이 가르칠 수 있는 교육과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정말 이 데살로니가의 역사와 문화를 알지 못하면 이 일들을 문자로 해석하면 우리에게 머리로는 그래 음란하면 안 되지. 그래 뭐 아내를 존중해야지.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이해는 되지만 삶에서는 전혀 되지 않는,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하고 싶었던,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제가 예전에 선교지에 갔는데 이제 그 목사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현지 이렇게 그 이장님, 그러니까 리더죠. 마을의 지도자가 식사 대접을 하는데 맛있는 음식을 이제 제 앞에 놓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먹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분위기가 좀 냉랭하더라고요. 그래서 식사가 다 끝나고 나서 선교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죄송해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여기는 음식을 권하면 일단 한 번 거절하고 그 음식을 대접한 주인에게 권해야 된대요. 그랬을 때 이제 그 친밀감이 형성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화인 거죠. 예, 그런데 만약에 아유 목사님 드세요 했는데 아유 드세요 그리고 바로 먹어버리면 이제 너하고는 관계하고 싶지 않다. 나는 먹으러 온 거지 너하고 이렇게 친구가 되고 싶어 온 건 아니다라고 해서 되게 차갑게 거절하는 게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선교사님 잘 설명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주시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먹는 게 예의다. 그랬더니 이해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똑같이 대접을 해주셔서 제가 일단 거절했어요. 아, 이거 당신이 먼저 먹어라. 이 귀한 거는 대접해줘서 고맙다. 당신부터 먹어라. 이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막 식사를 즐겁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걸 문화라고 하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그 교인들이 사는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의 문화를 이해해야 오늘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하기가 훨씬 더 부드럽고 구체적이 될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어, 가정을 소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가정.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가 무언가를 믿는다는 건 너희들의 가정이 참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가정이. 그래서 가정에서 뭐를 행하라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가 성경을 배우고 신앙생활 하는 것들을 가족관계 안에서, 부부관계 안에서, 자녀관계 안에서 치열하게 적용해 보라는 거예요. 적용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저희 교회에 이제 오랫동안 그 예배를 나오지 않은 분이 이제 예배를 나와서 이번 주일날 좀 미팅을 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안 나오다 나오게 됐어요. 근데 그분의 고백이 저에게는 작은 울림이 됐습니다. 어머니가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어, 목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한대요. 이러이러한 것들을 은혜 받았다. 이러이러한 것들을 들었다. 그런데 어머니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걸 느꼈다는 거예요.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뭐 도덕 그 성자가 되고 막 어떤 멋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뭔가 뭔가 생각이 달라지는 게 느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아, 예전에 신앙생활 하던 것들을 떠올리면서 자리를 회복해야겠다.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뭔가 이렇게 좀 잔잔한, 그리고 이번 주에도 심방을 하는데 그분께서 얘기하셨던 매출은 반토막 났지만 제가 얘기했죠. 어, 그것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또 어떤 분이 문자를 보내서 우리 가정에 아픔이 있지만 그 아픔 가운데 희한하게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 차 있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가정 안에서 자녀의 문제 안에서, 예, 그런 거 안에서 우리가 좀 거룩, 무언가 달라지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어, 믿지 않는 자들, 세상을 향해서 무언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보면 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사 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이것은 아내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의미도 있지만 본질적으로 어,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로마의 귀족들은 어, 데살로니가 귀족들이 많이 전도돼서 왔거든요. 귀부인들이. 아주 그 지금으로 얘기하면 아침에 얘기하기가 좀 죄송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그, 아, 하여튼 뭔가 이렇게 잘못된 성적인 행위를 하는 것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아, 이렇게 뭔가 자기의 배우자가 아닌 사람을 두는 걸 되게 세련되게 보는 문화였어요.
세련되게. 그러니까 어, 어, 다, 당신 뭐 남편만 밖에 없어 이러면 좀 뭔가 한심해 보이는. 그래서 이 헬라의 돈 많은 사람들은 정말 많은 첩들이라든지 아니면 귀부인들조차도 아주 많은 남자의 애인들을 두는 그런 문화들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다 깨버리고 서로를 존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적인 타락이 왜 무서운 거냐면 성적인 타락은 가정의 타락을 의미합니다. 예, 가정의 타락을 의미하고 가정의 타락은 어, 온전히 가정이 무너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어, 정말 가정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들이 신앙의 모습들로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뭐 음란을 하지 않고 이런 것을 넘어서 정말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족 구성원들을 존귀하게 대하고 그 구성원들을 사랑하고 그 구성원들을 기쁘게 하는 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가치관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가정이 행복하네, 웃음소리가 넘치네, 웃음소리가 넘쳐, 깔깔깔깔깔. 그래서 정말 우리 가정 안에서 예수를 믿는 것들이 작게나마 실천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자꾸 가정이 행복해지고 내가 바뀌니까 어, 뭔가 교회를 다니니까 내 아내가 뭔가 좀 달라졌네. 예. 그 달라졌다는 건 단순히 뭐 행동의 변화가 아니라 느껴지는 가치관의 변화가 있어요. 느껴지는 가치관의 변화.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는 뭐 남편 발 닦아주고 남편 발 닦아줘 보세요. 매일 닦아줘도 그 잘 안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자녀 문제 앞에서는 막 폭언이 나가. 돈 문제 앞에서는 막 난리가 아니야. 예, 막 명절날 모이면 막 그 스트레스를 올라오는 차에서 막 다 풀어. 그러면서 발 닦아주면 아, 이 여자가 날 사랑하네 라고 생각하겠어요. 이 가치관, 그 당시 문화잖아요. 가치관. 아, 어떻게 애인 하나 없이 살아? 뭐 이런 문화에 그대로 정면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틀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뭐 내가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제대로 못 살면서 뭐 가족들한테 어떻게 전도해요? 그럼 제대로 언제 살 수 있는데요? 아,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잖아요. 제대로 살아서 예수를 믿는 경우는 없다니까요. 제가 이랜드에서 사목하면서 진짜 놀란 게 뭔지 아세요? 오히려 넌 크리스천, 예수를 전혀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목사에게 대해서 굉장히 관대해요. 왠 줄 아세요? 아니, 목사님도 사람인데.
희한하게 어줍지 않게 신앙생활을 배운 기독교 직원들이 목사 사목에 대해서 더 잣대가 날카롭습니다. 상처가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목회자에 대한 불신과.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독교인들한테 완전함을 요구하지 않아요. 세상이. 세상에, 아이, 목사님 제가요 뭐 이렇게 싸우는데 어? 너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하면 되냐? 그렇게 얘기 들어서 제가 부끄러웠어요. 싸울 때 뭔 얘기를 못해요. 부부싸움 안 해보셨어요? 부부싸움 할 때 하는 얘기가 진심들이에요? 야, 나 너 만나서 후회해. 뭐, 그럼, 그럼 뭐 이혼하지 뭐하러 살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상대를 이기고 싶어서. 상대를 이기고 싶어서 하는 말들을 뭘 그렇게 가슴에 담아두고. 아니, 누가 저한테 그런 경우 있어요. 어? 너 기독 교회 다닌다며? 너 교회 다니면서 왜 그래? 그럼 교회 다니니까 이 정도예요. 안 다녔으면 지금요, 사장님 큰일 났어요. 뭘 그런 거에 그, 그런 얘기 하고도 뒤돌아서면 그분들, 아니, 교회 다닌다고 뭐 사람이 사람이지. 완전함으로 예수를 믿지 않아요. 완전함 가운데 우리가 오 저렇게 더 어? 아니, 법륜스님 같은 분들은 얼마나 어? 인자하고 평생을 꼭 가보세요. 법륜스님이 어 저기 어 계셨던 그 절에 가면 평생 앉아 있었던 그 의자, 그 의자 하나가 그 사람 전부의 재산이에요. 그래서 불교 신자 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어, 난 법륜스님 같이 대단하게 인자하고 평생을 저렇게 근검절약했으니까 나는 불교 신자가 될 거야. 김수환 추기경 돌아가셨지만 하, 서로 사랑하십시오. 얼마나 가슴을 울리는 평생을 살아내신. 그래서 뭐 이렇게 가보고 싶으세요? 아, 왜 그러세요? 완전함 가운데 우리는 오히려 거리감도 느껴지지 않아요. 난 저렇게 못 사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이, 가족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행동적, 입술적, 겉모습의 거룩이 아니고요. 뭔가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염려하고 불안하고 극도로 예민하던 삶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부드러워지고 여유로워지기 시작합니다. 다들 애인 하나 없는 걸 비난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배우자에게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모든 기쁨을 누리려고 하고, 엄마 요즘은 왜 밖에 안 나가? 어, 나 니네 아빠하고 보드게임 하는 게 요즘 너무 재밌어.
그래서 써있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런 일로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 아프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 저는 그 사람이 변한 걸 어디서 느끼냐면, 아, 이 사람이 진짜 변하기 시작했구나. 가치관, 생각, 선택. 여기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되게 예의 있고, 그러니까 교회에서 딱 한 번 보는데 뭐 예의 있죠. 근데 무언가 대화를 해보면 생각이 바뀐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생각이. 생각이. 예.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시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치열하게 내 삶에 적용하셔야 돼요. 받아들이시고, 예, 그것을 그대로 해보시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생각이 바뀌고, 제가 아는 집이 가정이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막 자녀가 부모 앞에서 막 목에다 칼 대고 죽겠다고 그러고, 아버지 어머니의 관계 다 깨져 있고, 예, 그런 집이에요. 그런데 정말 제가 진짜 그 집을 놓고 기도를 한 지 한 십 년이 넘었는데 완전히 회복이 됐어요. 최근에 가족끼리 처음으로, 가족 구성 역사상 처음으로 가족여행을 갔다 왔대요. 그런데 갔다 와서 이분이 저에게 간증을 하는 거예요. 카톡으로. 너무너무 좋아서 이렇게 좋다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싶을 정도로 좋았대요. 태어나서 가족여행이라는 걸 처음 간 거예요. 이 가정이, 가정 전체가. 근데 그 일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아세요? 그 청년 하나의 가치관이 말씀 안에서 변하기 시작하면서, 할렐루야. 그렇게 놀라운 거예요. 한 사람의 생각이 바뀌는 게. 한 청년이 온전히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가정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들이 밀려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목사님, 뭐 예수를 믿어도 그대로, 그대로죠. 왜? 실제로 안 바뀌었잖아요. 체면, 위신, 고상함, 열등감, 비교의식, 상처. 이제 남편에게, 아버지에게 당했던 거, 과거에 사람들로부터, 교회로부터 받았던 상처, 아픔 그만 내려놓으세요. 과거에서 나오셔서 미래를 사세요. 아멘.
삐딱하게 보는 관점을 갖고 있는데 어찌 정상으로 갈 수 있으며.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의 그 문화와 생각, 방향을 뭐 하라는 거예요? 바꿔서 많은 사람에게 덕이 되라는 거예요. 덕이. 그러면서 여기 보면 관계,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육 절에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 증언한 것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주님이 다 보고 계시니까 서로의 관계 안에서 달라진, 목사님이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니까 눈치 보면서 아, 아니야 해. 알잖아요. 그거 눈치 보고 하는 건지 진짜로 변한 건지. 아, 왜 그래요? 우리끼리 다 고수들끼리. 목사님이 막 이런 거 이제 지적하고 이러니까 서로 조심하면서 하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건 안 변한 거예요. 미안하지만. 생각이 바뀌어야죠. 사람에 대한 관점이 바뀌어야죠. 저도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어떤 청년이 어떤 문제를 갖고 왔는데 제가 설교한 그런, 그런 문제가 있는 사람은 이렇게 대하라고 설교한 한 주 뒤에 그 문제를 들고 왔어요. 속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아, 내가 설교한 대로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막 그 설교한 대로 대답하는 척을 했어요. 그 청년이 가고 나서 얼마나 회개하고 부끄러운지 몰라요. 아, 나는 주댕이만 나불나불한 목사구나. 그 청년은 감동을 했죠. 왜? 절 모르니까 속을. 그런데 아, 내가 저대로 설교했으니까. 근데 이 안에서 그 청년의 아픔과 연약함에 대한 전적인 동의보다 비난과 쓰라림을 갖고서 겉으로는 아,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제가 제자리에 앉아갖고 한 십 분 동안 아, 진짜 죄인이구나. 추하다. 안 바뀌었구나. 진짜 누구 정죄할 자격이 일도 없구나, 너는. 일기를 쓰면서 막 제 자신한테 막 분노를 했어, 분노. 믿음은 데살로니가 교인에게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힘쓰라는 거예요. 네가 그동안 붙들고 사는 생각, 가치관, 네가 붙들었던 체면, 네가 붙들었던 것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지면 과감하게 버리라는 거예요. 놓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거룩하고 본이 되고 소망이 되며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십일 절, 십이 절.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누군가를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문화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누가 너희를 봤을 때 예수 믿는 사람 참 행복하구나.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라. 아유, 예수 믿든 안 믿나 똑같네. 또 이 얘기하면 또 뭘 떠올려요? 어, 내가 거룩해야 되고 뭐 아닌 척하고 유행가 안 듣고 뭐, 어? 예수 믿는 사람은 노래방 안 가 뭐 이런 소리나 하고 있고. 그러면 막 믿어요. 아, 우리는 나 우리 불교 신자라서 우리는 고기 안 먹어. 그러면 갑자기 와, 이 사람 다르네. 아, 나 불교 한번 들어가 볼까? 무슨 생각해? 왜 저래? 지가 스님이야. 열심히 있네? 이 정도죠. 근데 생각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면. 조혜련 씨 간증이 안 나와요. 그 책에. 그렇게 자기 큰아들만 보면 한숨을 푹푹 쉬었는데 예수를 온전히 믿고 나서 그냥 웃음이 좀 나더래요. 큰아들을 보는데. 근데 거기서 얘가 뭔가를 느낀 거예요. 엄마, 엄마 눈빛은 항상 너무 냉랭했는데 겉으로는 웃지만 엄마가 나 그냥 웃어주는데 그게 참 그날따라 좋았어. 그리고선 지네 엄마 따라서 그때부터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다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믿는 거 쉽지 않아요. 왠 줄 아세요? 평생 부모로부터 경험으로부터 과거로부터 얽매여 있는 내 생각과 고집과 아집이 십자가의 사랑과 말씀의 능력 앞에서 하나둘씩 녹아내려져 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예수의 가치와 성경의 가치로 생각이 바뀌고 바라보는 그 눈이 바뀌어서 오늘 데살로니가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더욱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것에 힘을 쓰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